자, 66번 보시면요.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x 플러스 2분의 fx 마이너스 1은 4 이렇게 돼 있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죠? 자, 여기서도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요식이 뭐뭐 1대라고 나와 있으면 얘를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? 당연히 써먹으란 얘기예요. 그죠? 즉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이 주어진 식을 조금 고민해봐라. 주어진 식에 대해서 생각해봐라. 이런 힌트란 말이야. 그지? 그럼 얘를 힌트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일단 분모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이 나옵니다. 그죠? 즉 얘는 무슨 꼴이란 얘기야? 0분의 0꼴이란 얘기야. 그지? 즉 분모가 0이 되면 분모가 0으로 향하고 있으면 당연히 분자도 어딜 향해 가는 거예요? 0을 향해 가고 있는 거야. 그지? 그럼 이 분자가 0으로 향해 가는 거에 의해서 f-2는 얼마다? 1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자, 여기까지 기억을 하고 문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문제 들어가시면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x제곱 fx 마이너스 4fx 분의 얘는 fx의 제곱 빼기 fx죠. 그죠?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해볼까 라고 고민을 하는 거지. 그지? 자, 그러면 얘는 일단 다 fx가 들어가 있네. 그지? 그럼 fx를 일단 어떻게 밖으로 빼보세요. 그럼 얘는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fx 곱하기 분모 쪽은 x제곱 마이너스 4 요렇게 될 겁니다. 그죠? 아, 요거를 조금 깔끔하게 해서 인수분해 아예 한 번에 갈까요? 한 번에 갑시다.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2 그리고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요. 분자 쪽은 fx로 묶어주시면 여긴 fx 마이너스 1 요렇게 나오겠죠. 그죠? 그러면 fx, fx는 서로 지워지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남은 녀석을 한번 봤더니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뭐야? x 플러스 2분의 fx 마이너스 1 곱하기 얘는 x 마이너스 2 분의 1 요렇게 찢을 수가 있겠네. 그지? 남아있는 걸 보니까. 그지? 근데 우리는 지금 알고 있어. 뭐를? 얘가 뭐라는 거? 이 녀석이 4라는 걸 알고 있어. 그지? 문제에서 여기 이렇게 줬잖아. 똑같은 형태잖아. 그지? 그러면 아, 얘를 요렇게 우리 얘 수렴하고 있으니까 극한의 성질에서 마이너스 2로 갈 때 x 플러스 2분의 fx 마이너스 1 곱하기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1 요렇게 쪼갤 수 있겠지. 그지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대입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럼 얘 4로 갈 거고요. 자, 요 녀석은 x에다 마이너스 2 넣으시면 마이너스 4분의 1 요렇게 나오겠죠. 그죠? 그럼 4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답은 얼마? 마이너스 1이다. 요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 정답 몇 번이다? 2번이다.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. 그죠? 자, 여기서는 선생님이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, 자, 요런 녀석, 즉 뭐뭐일 때라고 사전 작업이 들어가 있으면 얘를 통해서 요 정도는 유추를 해주세요. 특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얘를 통째로 썼지만 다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f-2가 1이라는 이 결과를 이용하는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어져 있는 녀석이 있으면 항상 걔를 먼저 분석하는 거에서부터 문제 출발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죠?